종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주요 뉴스를 보시겠습니다. 총무원장 상진 스님이 취임 1주년 기념 기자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지난 7월 12일 전승관 불이성 법륜사 3층 대불보전에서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상진 스님은 지난 1년을 통해 종단은 안정의 기틀을 딛고 비로소 환골탈태의 새로운 변화와 도약의 날개를 활짝 펴고 비상할 준비를 마쳤다며 종도들이 보내주신 신뢰에 보답하겠다는 다짐으로 오직 종단의 위상과 종도의 자긍심을 드높이기 위해 고민하고 노력했다면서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종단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는 출발점이라는 사명감과 영구히 전승되어질 태고 종도의 미래를 만들어야 한다는 책임감으로 매사에 최선을 다했다고 지난 1년을 되돌아보는 소회를 밝혔습니다. 이날 기자간담회는 중앙일간지 및 교계 기자 30여 명과 총무원 집행부 스님, 종단 주요 기관장 및 중진 간부 스님들이 동참한 가운데 이뤄졌으며 최근 현안 문제로 대두된 송현 녹지광장 이승만 기념관 건립과 관련한 기자들의 질문에는 7월 12일자로 교육원장 재홍 스님을 위원장으로 한국불교태고종 종교편향 불교유린 특별대책위원회를 발족해 조계종은 물론 한국종단협의회와 긴밀히 협조해 강력히 대처해 나가겠다고 말하고 전 불교도가 함께 연대해 강력한 반대운동을 전개해 나가는 것은 물론 이승만 기념관 건립 반대 서명운동도 벌여나가겠다고 건립 반대 의사를 분명히 밝혔습니다. 상진 스님은 이와 함께 공약사업이었던 문화사업단 설치와 운영 문제에 대한 질문에는 현재 문화사업단이 설치돼 운영되고 있지만 태고종은 중앙집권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간 묻혀 있었던 동력을 끌어올리는 데 시간이 조금 더 소요된다면서 용궁사, 선암사, 태고사 등의 문화시설 불사에 대한 지원을 비롯해 종단의 유무형 문화유산을 보존 활용하기 위한 사업을 문화체육관광부 등 정부 관계기관들과 협의해 긴밀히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본종 대종사 특별법계 품서식 및 연찬회가 개최됩니다. 고시위원장 효안 스님은 오는 7월 24일 전승관 3층 불이성 법륜사 대불보전에서 불기 2568년 대종사 특별법계 및 연찬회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태고종 사회복지원장 삼각사 주지 성혜 스님이 수박 나눔 행사를 가졌습니다. 지난 7월 15일 초복을 맞아 성혜 스님은 관내 관공서와 노인정, 보현 데이케어센터, 서대문 요양센터, 북가좌동 데이케어센터, 소년소녀 가정 및 독거 노인에게 수박 100통을 전달하고 시원한 여름나기를 기원했습니다. 네, 연일 장마철 비가 많이 내리고 있는데요. 장마철 비 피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종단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